정작 시상자인 손이 달리는 것은커녕 수상자 얼굴조차 모르는
윤복 씨 많이 먹어요. 윤복 씨 많이 먹어요. 윤복 씨 많이 먹어요.
까요?
통역을 왜 안 해줘? 통역을 왜 안 해줘? 뭐야?
재정 보증금이
의 희망이 좌절로 바뀌
뭐야?
아니, 무슨 말을 하는 거야?
재정 보증금이 아마도 여의치
통역을 왜 안 해줘? 뭐야?
재정 보증금이
의 희망이 좌절로 바뀌
통역을 왜 안 해줘? 뭐야?
국민의 희망이 좌절로 바뀌려던 희망이 좌절로 바뀌 1500번의.
선생님! 선생님! 홍기정 세계대표 10주년 기념 마라손이라고. 근데 이러고 있어도 돼?
송기정 선생님. 서윤.
그럼 해줘야지. 그럼 해줘야지. 그럼 해줘야지.